안녕하십니까, 소소돌방입니다. 오늘은, 오늘이 아니지. 부산에 계신 마르코 신부님이 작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건조 중이고 커다란 고목에서 복음으로 새싹이 피어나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. 30cm 정도 크기의 사각형의 그림이고, 이 작품은 복음은 아니고 코린토 전서의 말씀입니다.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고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디어냅니다. 이 말씀을 마르코 신부님은 새로 결혼하는 두 사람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종석군과 효린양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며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두 사람을 위해서 키링을 하나씩 만들었습니다. 종석군에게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, 평화가 너희와 함께, 효린양에게 이 집에 평화를 빕니다. 이거는 결혼하는 두 사람에게 제가 주는 키링 선물입니다. 신부님께서 작품이 얼마냐고 말씀하셔서 원래는 20만원이지만 신부님들은 그닥 돈이 없으시니까 10만원이라고 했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다 말리고 나면 내일 보내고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